이제 내가 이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를 이야기할 건데 그때 짜파구리를 너가 기억했으면 좋겠다. 오케이? 이 내용은 짜파구리야. 이게 뭔 소리냐면은 SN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야. AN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야. 짜파게티, 너구리 원래 있던 건데 둘이 합치니까 새로운 맛이 나타났던 거 아니야? 원래 알고 있는 이 둘 사이에 우리는 새로운 연결고리를 만들어준 그 개념을 공부할 건데 이게 이제 그렇게 놀라울 게 없다 이거지. 얘랑 얘랑 알고 있기만 하다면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SN은 뭐야? SN은 이거 자체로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AN이다. 맞지? 이게 SN이야. 그럼 이 상태에서 자, 지워버려. 얘 이제 걸리적거리니까 지워버릴게. SN-1도 쉬울 거야. SN을 알고 있는데 SN-1이 어렵겠어? SN-1은 A1부터 어디까지 더하면 되겠어? 그래. 띠디딩 AN-1까지인 거지. 얘네 둘을 내가 뭐 할 거냐면 뺄 거야. SN에서 SN-1을 빼면은 어떻게 되겠니? 이거 다 지워진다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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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요거 바로 앞에도 AN-1이 있을 거 아니야. 지워지겠지. 남는 거 이것만 된다는 거야. 얘가 뭐야? 이게 수열의 일반항이잖아. 아니? n번째 항을 나타내는 일반항. N번째 항까지 더한 거에서 n-1번째 항까지 더한 걸 빼니까 n번째 항 하나가 남는데 이 n번째 항이 바로 일반항이더라 하는 게 짜파구리다라는 거야. 이게 짜파구리야. 됐어? 너무 당연한 내용 아니냐 이 말이지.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n이 2보다 커야 된다 이 말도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게 이런 식이 나왔어. 이런 식이 나왔는데 여기다가 아무 생각 없이 n1 넣는다고 치자고. 그럼 S1-S0은 A1이라는 건데 S0이 뭐니? 이게 말 같지도 않은 소리. 0번째 항이라는 게 수열에 있어 없어? 없어. 근데 n1 넣으면은 0번째 항이 나오는데 이런 거 생기면 안 되니까 n1부터 넣지 말라고 n2보다 크거나 같다. 이런 조건이 붙는다는 거야. 됐어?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에는 요런 관계가 나온다는 거 어렵게 생각할 이유 없다. 이 말인 거지. n은 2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내가 걱정이 돼서 얘랑 얘가 당연한 것도 너무나 당연한 내용이지. 당연한 내용이야. 이거 첫 번째 항까지 더하라. 이거 첫 번째 항. 당연한 소린 거지. 그치? 자, 요렇게 너가 기억을 하면 되는데 하필이면은 말썽꾸러기들이 있다. 말썽꾸러기들은 이 룰을 쫓아가지 않는 녀석들 두 개가 있는데 이거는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할게. 지금 여기서는 뭐만 기억하자? Sn-sn-1은 AN인 건데 이게 특별할 게 없다라는 거, 특별할 게 없다라는 걸 너가 기억을 했으면 좋겠고, 초항은 그렇지. 이것도 당연한 거다. 첫 번째 항까지 있는 거 다 더하라. 걔나 그냥 첫 번째 항 하나만 있는 거나 똑같은 소리일 것이다. 여기까지 기억을 해두도록 하자고. 알겠지?